자, 여러분 곰곰이 생각을 해봤나요? 네, 여덟 번 반복해서 십만큼 올렸어요. 그러면 이제 내려오는 게 필요하겠죠. 내려올 때는 Y 좌표 값을 어때요? 점점 줄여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복사를 눌러서 사이에다가 클릭을 해주면 이 블럭을 그대로 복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얼만큼씩 마이너스 십만큼씩 네, 바꿔주면은 올라가고 내려오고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른쪽 방향키를 눌러주면 오른쪽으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어 팔레트에 보면 마찬가지로 만약에 뭐뭐라면이라는 블럭을 가져오고요. 이번에는 이제 오른쪽 화살표 키가 눌렀느냐를 구현하기 위해서 관찰 팔레트에 보면은 무슨 키가 눌렀느냐를 가져오고 목록을 눌러서 오른쪽 화살표 키가 눌렀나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얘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려면 X좌표 값을 증가시켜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동작 팔레트에 보면은 X좌표를 십만큼 바꾸겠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러주면 이제 오른쪽으로 십씩 움직이게 되는 거죠. 왼쪽 화살표 키를 눌렀으면 또 이거랑 비슷하겠죠? 마우스 오른쪽 복사를 눌러서 이곳에 클릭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왼쪽 화살표 키가 눌렀느냐. 왼쪽 화살표 키가 눌렀으면 점점 값이 줄어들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십만큼씩 해주면 되죠. 자, 여기 있는 숫자들은 정해진 게 아니라 여러분이 이제 상황에 맞게 조절해주면 되겠습니다. 나는 십오만큼씩 바꾸겠다. 상관없는 거죠. 네. 자, 이 과정이 계속적으로 반복을 시키겠습니다. 제어 팔레트에 보면 무한 반복하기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둘러싸주면 되겠군요. 되었나요? 자, 한번 우리가 실행을 해 보도록 할까요? 네, 깃발 한번 눌러주고요. 네, 자, 오른쪽 가군요. 또, 자, 왼쪽 가군요. 이렇게요. 스페이스바 눌러졌군요. 이렇게 살펴보면 돼요.
자, 배경이 흰색인 것보다는 시원한 배경을, 어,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소에서 배경 선택 단추를 눌러주고, 자, 시원한, 예, 배경을 지정을 해주고 확인을 눌러보세요. 네, 훨씬 더 시원한 걸 볼 수가 있죠. 자, 진행 눌러서 여러분 실제로 바닷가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자, 이렇게 해보세요. 네, 됐죠? 스페이스바, 점프, 점프, 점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머리와 몸통이 이렇게 같이 움직여주면 되는 거고, 오른쪽 갈 때도 이렇게 해주면 돼요. 되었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여러분이 조금 더 응용을 해본다면 어떻게 할 수가 있냐면, 머리와 몸통이 너무 붙어 있으니까 우리가 분리한 느낌이 안 들죠. 그래서 이 몸통이 머리를 따라갈 때 약간 시간차를 한번 줘보는 거예요. 이건 그냥 응용입니다. 자, 책에서는 여기까지 기술이 되어 있고요. 이거를 여기다가 나노 투에다가 여기다 넣는 거예요. 일 초라고 하면 너무 길어요. 그래서 영 점 영일 초로 한번 간발의 차를 한번 줘보자 라는 겁니다. 자, 실행 한번 눌러보세요. 이렇게 점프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자, 오른쪽으로 가요. 이렇게 조금 더 재밌는 표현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이렇게 예, 살짝 예, 시간차를 두면서 이렇게 해주니까 어, 떨어지면서도 같이 붙어 있는 듯한 이런 재미난 표현이 되겠습니다. 더 귀여운 표현이 되나요, 여러분? 네. 자, 이렇게 이제 모래바다에서, 바다 해변에서, 어, 축구공을 가지고 놀고 있는 귀여운 나노 스프라이트를 가지고 구현을 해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